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 회의입니다. 회의. 최초의 신학 논쟁에 따른 이 갈등과 또 충돌이 벌어졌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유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회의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합의된 결정문 최종 권고안을 내리는 것이 오늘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와 있는데요. 사도행전 십오 장은 사도행전에 뭐 이십칠 장 뭐 이렇게 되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행전 십오 장은 매우 중요한 장입니다. 왜냐하면 내용상으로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또 이 전체 구조상으로도 사도행전이 십오 장이 이렇게 그 중심적인 역할을 이십팔 장까지 있는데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중심적인 구조적으로도 그렇고 내용상으로도 그렇고 이 중요한 이 십오 장을 살펴보면서 바로 이 최초에 왜 예루살렘 교회에서 회의가 벌어졌는지, 그리고 그 회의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왜 예루살렘 회의가 열렸을까? 우리가 왜 회의를 하면 왜 회의를 하죠? 우리가 지금도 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어떤 이렇게 회의를 열잖아요. 마찬가지로 왜 예루살렘 교회가 회의를, 회의를 하게 되었을까? 그 문제를 오늘 성경은 십오 장의 얘기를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안디옥 교회가 이방인 이 복음 사역의 전초 기지가 되었잖아요. 그 수리아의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 뭐 여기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일 년 동안 예, 일 년 동안 머물면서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그렇게 부름을 받는 일까지도 생겼는데요. 유대 예루살렘에 있는 그, 그 유대 신자들이 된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는 아니, 어, 유대인들 말고도 이방인 지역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다고 하면, 아, 그렇게 그리스도인들도 이방인들도 될 수 있다고 하면, 아, 우리처럼 유대 그리스도인들처럼 할례도 받고 또 음식도 구별해서 먹고 또 절기도 지켜야 된다. 이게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것에 따라서 이 자기의 과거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할지라도 더 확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그것조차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어떤 유대인들이 이 안디옥 교회에 와서 이제 성도들을 이렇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안디옥 지역에, 안디옥 교회에 많이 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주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 입장에는 얼토당토 않은 이야기죠. 아니, 말도 안 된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인데 무슨 할례가 필요하고 절기가 아, 어, 있어야 되고 또 이 왜 이렇게 짐을 자꾸 지으려고 하느냐라고 할 때에 그런 유대에서 내려온 어떤 사람들, 오늘 뭐 우리가 읽진 않았습니다. 일 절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참 이런 문제가 있는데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요 선생으로 지금 누가 있, 있냐면은요, 바나바 바울이 파송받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한다, 이런 주장을 하니까 그러면 어떤 주장이 맞는지 한번 회의를 통해서 그렇게 결정을, 합의된 결정문을 또 합의된 신학적 판단을 받아보자라고 해서 이렇게 예루살렘 회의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매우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리고 이 예루살렘 회의가 열린 것에 따라서 바울의 회심 연도가 추정해서 또 이렇게 그 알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회의가 열린 연도를 우리가 가끔 이제 어떤 일이 그 당시에 뭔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큰 행사를 기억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신약 성경에서 사도행전 십오 장은 이렇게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이렇게 해서 유대에서 내려온 선생 다른 어떤 사람들의 주장, 할례와 구원을 그것을 통해서 어, 그 모세 율법대로 할례를 받아야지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렇게 상반된 엇갈린 주장을 하게 되니까 어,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이제 막 허둥댄 거예요. 아니 도대체 이게 바울과 바나바의 이야기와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새로운 사람들의 그런 주장들이 이렇게 충돌을 하는데 어떤 것이 옳습니까? 라고 말을 할 때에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그렇다고 하면 이 문제에 대해서 교회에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적지 않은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른 복음을 딱 전했는데 또 이상한 다른 이 이상한 그 비스무리한 것이 교회에 새로운 가르침으로 들어온다고 하면은 성도들의 입장에서 혼란스러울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그 공적이고 또 객관적이고 누구나 다 인정할 만한 그러한 사람들이나 기관에 의탁을 해서 그것을 판단을 받아보고 그런 상황에서 그 좀 정확한 결론을 내려서 혼란이 없도록 하는 것이 이제 이런 책무 중에 하나잖아요. 바울과 바나바가 그런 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야고보, 주의 형제 야고보가 회장, 수장으로 있는 그 교회에 이 문제를 가지고 올라간 거예요. 바나바와 바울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 회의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의 율법과 율법대로 할례를 할례도 받아야지만이 구원이 임한다고 하는 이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의 주장과 그거 할례 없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바울과 바나바의 입장을 이제 상정안건으로 내놓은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양측 모두를 대변하는 말들을 이제 주고받는데요. 베드로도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 에, 그, 뭐, 야고보가 시몬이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야고보가 어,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라고 하면서 십사 절에 시몬이 말하였으니 라고 하는데 이 시몬이 베드로예요. 베드로. 베드로가 아, 자기가 그 몇 장입니까? 이게 어, 그 십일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거기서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왔고요. 어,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건, 고넬료 이방인 고넬료와 욥바에 있는 자신이 이제 가이사랴에 있었던 이 백부장 고넬료의 사건을 베드로가 경험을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속되다 하지 않은 것을 네가 왜 속되다 하느냐라고 하면서 그걸 이상한 내 귀퉁이에 내려오는 생물, 거룩하고 속되지 아니한 그 거룩하지 아니한 생물을 잡아먹으라고 하니까 그럴 수 없나이다. 베드로가 그렇게 막 학을 띄었잖아요. 절대 못합니다. 아니 내가 속되지 않은데 하는데 왜 네가 그러느냐라, 그럴 수 있다라고 이 베드로의 그 경험을 베드로가 얘기한 거예요. 과거에 자신도 그랬다는 거예요. 아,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아무래도 과거를 완전히 버리지 않고 자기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구원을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자신이 경험했다는 것을 말을 합니다. 베드로가 증언했고요. 또 이어서 바나바와 바울이 또 첨언을 합니다. 아, 이러한 일들이 안디옥에서 이루어졌, 이루어졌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할례로 말미암아 구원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셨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이 믿음으로 받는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했다라고 하면서 이 주장에 대해서 자기의 의견을 피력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두 양쪽의 다툼과 변론의 이야기를 듣고요. 어, 오늘 안디옥에서 일어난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이 수장 야고보가 하나의 결론을 내게 되는 것을 오늘 예루살렘 회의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대 그리스도인의 입장과 이방 그리스도인의 입장이 이제 다투게 되고 변론이 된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바울의 이 공개 변론 그리고 수장인 이 야고보가 바로 합의된 결과를 도출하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내용을 통해서 레고라고 하는 야고보가 내, 나의 말을 들으라라고 하면서 시작한 말을 들으면요, 사실은 말하다, 이야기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레고라고 하는 헬라어의 단어의 뜻을 보면은 충고하다, 명령한다 이런 뜻이에요. 더 이상 이런 문제로 인해서 이 이방인들에게 짐을 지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단호하게 충고하고 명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요, 이 공교회의 이 결정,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에 자기가 아는 사람들끼리 해가지고 그 주장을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공적이고 공개적이고 또한 충분한 토론과 변론과 이 신학적인 이 그, 그러한 어, 어, 그 회의를 통해서 합의된 이 결과를 맺는다고 하는 것은요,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은요, 진리가 자유케 한다고 하는 것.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지 얽매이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진리가 또 하나여야지 또 진리 아닌 것이 진리인 행세를 하면 또 안 되겠죠. 그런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고 하는 그 진리가 하나인 것인데, 나머지 뭐 할례를 하든 뭐 그다음에 거룩한 것을 먹든 먹지 않든 절기를 지키든 말든 이것은 그냥 좀 어려운 용어로요, 아디아포라. 해도 되고 안 해도 이건 죄가 아니에요. 그런 상황이에요. 이런 것들을 오늘 야고보가 회의를 통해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여하튼 이 예루살렘 회의가 왜 열리게 되었는가에 우리의 관심을 가져보면은 교회 안에 이런 그것이 옳으냐 저것이 옳으냐라고 하는 이 팽배한 주장이 이렇게 충돌을 할 때에는 이 충분한 토론을 해야 되고 변론을 해야 되고 또 객관적이고 또 공적인 그런 결론을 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뭐 힘으로 물어 비추, 비추거나 또한 요즘으로 얘기하면은 뭐 소위 말하는 뭐 대표성을 띈 그, 그 대표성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유명한 교회 혹은 뭐 숫자가 많아서 그 사람들이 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회의의 내용을 쭉 보면은요, 이 상반된 입장이 있었지만 그러나 야고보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아요. 사실은 유대의 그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야고보가 유대인의 입장을 대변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지 않았어요. 절대 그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충분한 이야기를 듣고 객관적으로 베드로와 바울과 그 다음에 뭐 바나바의 이야기를 듣고 어, 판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렇게 이처럼 우리는 서로 다른 주장과 이견을 최초의 예루살렘 회의처럼 충분하고 합리적인 방식과 절차로 우리 또한 이것들을 배우고 받아들여야 할 줄로 압니다. 오늘 이렇게 회의가 열렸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 회의의 결과가 어떤 것이었는가를 우리가 확인해야 되겠죠. 그것은 무엇이었냐면은 양쪽 다에게 말을 해요. 야고보가 유대인들에게도 말을 하고 그다음에 이 안디옥 출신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양쪽 다에게 권면을 합니다. 어떤 권면을 하냐면요, 이제 토론과 변론을 내렸잖아요. 그리고 신학적인 하나의 결론을 내렸는데 그것이 아니라고 하면, 그 본질이 변하지 않는다고 하면 나머지 것에 대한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고 하는 한 가지 변함없는 진리, 이게 본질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나머지 것들은 이 본질이 아닌 그런 문화, 그런 다양성, 차이로 생각을 해보면 그것에 대해서는 더 이상 짐을 지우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내리는 권고사항이에요. 이방 그리스도인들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말라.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모태로부터 뭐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까지 모태 신앙이었던 사람이 보는 신앙적 관점하고 전혀 그러지 않은 집안 출신, 정말 예수라고 하는 예자도 모르는 그 집안 출신으로부터 예수님을 이제 어떻게 해서 좀 믿게 되었을 때에 그 사람이 보는 시각하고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오래 대대로 해봤던 사람은 신앙생활 처음 한 사람에 대해서 모든 것이 못마땅할 겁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경고망동하고 가벼울까? 이렇게 생각할 거고, 또 자유로운 사람은 아니 왜 저렇게까지 고리타분하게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오늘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앞서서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야고보 수장, 회장 야고보가 뭐라고 하냐면요, 더 이상 그들을 괴롭게 하지 말아라.
너희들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라고 하지 말아라. 율법이 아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기에 더 이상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 과거 유대인처럼 짐을 지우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단호하게 결정을 내립니다. 다름과 차이의 문화를 인정해 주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도 유대인이었고 그 유대인 학문이고 유대인 출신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이 임한다고 하는 새로운 사실을 발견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이게 상당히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하나의 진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과거에 너희들이 했던 모든 관습, 습관, 생각 이것들은 다른 이방인에게, 이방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강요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유대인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이방인의 하나님이신 것을 폭넓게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인데 이 내용을 좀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다툼과 변론이 보면 유대 그리스도인과 이방 그리스도인의 서로 다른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할례, 절기, 음식 그것 때 믿음으로 받는다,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이 이렇게 대결했을 때에 하나의 결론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오늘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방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짐을 더 이상 지우지 말라. 다시 말해서 할례 지켜라, 절기 지켜라, 음식도 구별해서 먹어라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반대로 그러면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야 봐라, 유대인들 그리스도인들 니네 그렇게 잘난 척하더니 그 회장이 그렇게 말을 하잖아 이렇게 해서 막 엄청 속으로는 좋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방 그리스도인들, 유대 그 안디옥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권면을 합니다. 어떤 권면을 하냐면요, 이게 나쁜 것 아니라고 하면은 지켜라 너희들도. 그것을 네 가지로 이렇게 금지 조항에 대해서 네 얘기하는데요. 우상 숭배를 금지하라. 그리고 음행을 금지하라. 또 목매어 죽인 것을 먹지 말아라. 피 자체를 멀리해라. 이 네 가지 금지 사항을 이것은 괜찮은 것이니까 너희들이 그 유대인들이 너희들에게 강요하지 않듯이 또 너희들이 볼 때 유대인들의 그런 지키는 것들이 좋은 면도 있으니까 그것을 따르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양쪽에게 합의된 결정문을 소개하는 것이 최초의 예루살렘 회의의 방식이었다, 결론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다름의 차이, 이 간극을 이해하고 조정하는 것은요, 매우 중요한 최초의 신학적 결정이었어요. 이거를 오늘날에 우리가 적용해 보면요, 우리 기독교, 한국 기독교가 미국 선교사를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미국식이면은 다 된다라고 하고 그것을 검토도 안 하고 무조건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어느 이제 학자가 이제 주장한 것이기도 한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목사님들이 만약에 한복을 입고 그 전통 한복을 입거나 이제 우리 이제 개량 한복을 입고 설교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니, 목사님이 이상하게 그 양복을 입으셔야지 개량 한복을 입으시면 안 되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또 서양 악기, 뭐 예배의 그 악기 같은 것들, 피아노, 오르간, 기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대단히 뭐 이렇게 폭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만약에 우리나라 전통 악기로 뭐 장구, 징 이런 거 가지고 그 악기를 동원해서 예배한다고 해보세요. 막 연상을 할 거예요. 이게 무슨 예배인지 아니면 무슨 무수, 무속의 신앙인지 막 헷갈릴 것 같은데 사실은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차이가 있는데 어, 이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고 하는 것. 이런 차이, 간극, 무조건적으로 거부해서도 안 되고 또 생각해 봄직도 하다고 하는 것들을 양쪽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다양한 신앙의 문화의 꽃을 피우게 하는 것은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이기도 하시고 이방인의 하나님이 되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이 복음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하나의 이 진리에 대해서 나머지 문화에 대해서는요 다 허용하시는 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열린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요, 오늘 그러한 상황에서 유대의 그 이, 이, 이 놀라운 이 다툼과 변론을 통하여 하나의 최종 권고 결정에 대해서요, 회의가 말해주는 의미는 서로 다름의 차이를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짐을 지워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이 뭐 자유를 좀 남용한 방종이 되잖아요. 방종하지도 말라라고 하는 것을 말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할 줄 압니다. 이런 상황을 오늘 아주 가장 잘 대변한 것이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 작가, 돌아가셨습니다만 미국의 유진 피터슨이 잘 산다는 것이라고 한 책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게 잘, 뭐 잘 안 보일 텐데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면 넓게 보일 겁니다. 제가 크게 그 하지를 못했는데 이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독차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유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본성은 자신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분과 참으로 연결된 사람은 그 나눔에 참여하게 됩니다. 내어줌에 합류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벙커에 숨지 않고 모든 현실을 탐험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관대하게 내어주어야 할 것을 독차지하는 일은 주님의 정신과 계명을 거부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빛이 퍼져가는 것을 구원하는 사랑의 광채가 그림자 나라를 침공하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유대인의 하나님으로만 가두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하나님은 이 빛이 퍼져가는 것처럼 모든 사람에게 유대인의 하나님이요 또 이 모든 땅끝까지 이르는 그 하나님이 되시기를, 그리스도가 그렇게 구원받기를 모든 사람에게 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차이를 인정하고 그 차이에 대해서 서로에 대해서 존중과 배려와 또한 존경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최초의 예루살렘 회의는요, 대단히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그러나 변론과 또한 이, 이 그 회의를 통해서 모두가 공감할 만한 이 결과를 내었다고 하는 데에서는 올바른 선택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혼란스러운 문제가 있을 때는요, 항상 우리가 공신력 있는 사람 혹은 기관에게, 또한 성경에 또 더욱더 중요한 것은요, 야고보가 이 베드로와 바울과 이 바나바의 이야기가 선지자들이 말한 성경과 일치하다라고 한 아모스 선지자의 말을 그렇게 되어가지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게 바로 성경에 부합하다, 일치한다라고 하는 그 기준으로 회의의 기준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가 있으면 정말 이게 성경적으로 맞는가 옳지 않은가를 우리가 이렇게 판단해야 되고요. 그렇다고 한 이후에 오늘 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 최초의 예루살렘 회의가 이렇게 만장일치의 결정으로 내려졌다면 모두 다 이렇게 순종하고 또 따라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것이 모두에게 오늘 성경은 위로와 기쁨의 회의였다라고 말을 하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를 믿는 이 믿음이 바로 우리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고 위로입니다. 그것 때문에 다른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짐을 뭐 부당하게 이렇게 지우거나 또 그런 압박을 갖지 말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이런 현실 앞에 오늘도 그렇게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복음 전파의 사람으로 우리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에